안녕하세요. 오늘 10분 동안 영어 문법 배우는 거는 오늘은 새로운 거 관계대명사 들어갈게요. 방금 현재 완료 빈칸 넣기 했는데 잘했어요. 그죠?
네.
그거는 한 달 내내 반복할 것 같아요. <laughs> 관계대명사는 간단해요. 이거는 자, 요 예문 한번 읽어볼까요?
She has a son.
그녀는 아들이 한 명이 있다.
He is a doctor.
그는 의사다. 그러면 윗문장하고 아랫문장에서 공통되는 게 누구예요? Son과 he.
He. He가 son.
그렇죠. 그래서 요거를 한 문장으로 엮어보려고 그래요. 그러면 요거 예문 한번 읽어볼까요? She has a son.
A son.
여기 윗문장 똑같이 썼잖아요.
네.
그리고 여기에서 앞문장과 뒷문장이 공통되는 것 중에 뒤에 거를 지우고 앞에 있는 거를 먼저 온다. 그래서 앞선 선자를 써가지고 선행사라고 해요. Son을 뭐라고 그런다고? 선행사. 그래서 선행사는 그대로 두고 뒤에 있는 he만 지우면서 he는 사실은 주격 관계 대명사거든요. 그래서 이 관계 대명사를 지우고 앞문장과 뒷문장을 관계 맺어준다. 그래서 이름을 관계 대명사라고 하는 거야.
음,
그래서 여기다가는 뭐가 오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예습 전혀 없이 하고 있죠. She has a son. 그 다음에 is a doctor. 그럼 여기 뭐가 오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냥 막 찍어봐요. <laughs> 그냥 영어 문장에서. Who가 오면 좋아요. Who. 사람일 때는 who를 주로 쓰거든요. 여기에 he가 주격이거든요. 주격. 그는 그럴 때 who라는 누가라는 의문사를 뜻은 빼고 일로 가져오는 거예요. 그래서 she has a son who is a doctor 이렇게 쓰면 돼요.
음,
그래서 얘를 he가 주격이기 때문에 주격이 지워지고 여기에 who라는 주격 관계 대명사가 오는 거예요. 이해가요?
네.
똑같이 지워진 애 격을 그대로 가져온다. 그리고 who 대신에 that을 써도 돼요.
음.
Who 대신에 that도 관계대명사 역할을 하는 게 있거든요. That은 정말 많은 역할을 해요. 뭐 가주어, 진주어, 지시대명사, 관계대명사, blah blah 엄청 많아요. That은 따로 해야 돼요. 자, 이제 요거 아래 거 한번 더 읽어볼게요. She has a son. I love him. 그죠? 그러면 윗문장과 아랫문장이 공통된 게 뭐예요?
Him. The son.
Him이죠. A son과 him이죠? 그러면 앞에 나오는 a son을 뭐라고 한다고 그랬죠? 아까?
Son.
선행사라고 해요. 그죠? 말이 어렵지? 그럼 한번 she has a son 윗문장 그대로 썼죠. 그 다음에 he를 지워요. He 지우고 앞문장과 뒷문장을 관계 맺어준다. 그래서 여기다 관계대명사 자리를 남겨놓고 him 지우고 I love를 뒤에다 쓴 거죠.
네.
됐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him이 그를 이라는 목적격이야.
네.
그래서 빈칸 자리에 오는 것도 무슨 격을 써야 된다?
Who?
목적격을 써야 된다. 그런데 여기에는 관계대명사의 목적격이 whom이에요. Whom. Whom 어떻게 써요? WHOM으로 쓰면 돼요.
네.
알겠죠? Whom 써도 되고, 그리고 이제 미국 애들이 who를 또 그냥 막 써요. 그래서 who 써도 사실 돼요. 그리고 that도 써도 돼요. 목적격에는. 자, 목적격에는 뭐 써도 된다? That도 써도 된다. 그래서 얘는 결국은 답이 3개가 되는 거예요. 스마트폰 잡고 이렇게 하려니까 좀 어려운데. <laughs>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갈게요. She has a son 한 다음에 his cat is cute 됐잖아요.
네.
그러면 son인데 그 아들이 한 명 있는데 그의 고양이가 귀엽다. 그의 이런 걸 소유격이라고 그래요. 소유관계를 나타내니까. 그러면 관계대명사 who, whom 이랬잖아. 근데 그거의 소유격이 뭘까요? 소유격은 whose예요. Whose. Whose. 그래서 she has a son. 그 다음에 여기 뭐 온다고?
Whose cat is cute.
Whose cat is cute. 됐어요. 그러면 여기에 whose 소유격 오고요. 관계대명사가 또 that이 있었잖아요. 근데 that은 소유격은 없어요. 그거 하나 알아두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답은 하나밖에 못 온다. 여기다 한번 우리 써볼까요? 쓸 수 있을까? 카메라 들고. <laughs> 자, 그러면 she has a son. 그 다음에 여기 뭐 온다고요?
Who is a doctor?
Who is a doctor? 그 다음에 자, 여기는 뭐도 올 수 있다? That도 올 수 있다. 맞아요? 이걸 뭐라 그런다? 주격이라고 한다.
주격.
자, 여기는 뭐라고 해? She has a son. 그 다음에 him이라는 목적격을 지었으니까 여기다 whom 쓰면 돼.
Whom?
W-H-O-M. 그죠?
네.
근데 그냥 who라는 주격도 같이 통용해서 써요.
네.
그 다음에 아까 뭐 써도 된다 그랬지?
That.
That 써도 된다 그랬죠?
네.
네. 두 손 다 쓰니까 어렵네요. 이거 화면 속에다 글씨 쓰는 게 더 어렵다. <laughs> She has a son. His cat is cute. 그러면 his가 무슨 격이야? 소유격이잖아.
네.
그러면 여기도 소유격이 온다. 그러면 who의 소유격은 뭐야? Whose 이렇게 오는 거야. 스펠링 외워야 돼요. W-H-O-S-E.
<laughs> 수도꼭지에서 물이 떨어지는데 나도 모르겠어요.
소리가 뭐야?
일단 여기에 집중할게요. 그래서 오늘 무슨 격 관계대명사 배웠어? 사람이 선행사일 때 좀 중요한 거 배웠어요. 오늘 사람이 선행사일 때 son이나 이렇게 사람이 선행사일 때 관계대명사를 못 쓰냐. 주격일 때는 못 쓴다? Who, 또 그렇죠.
Who, that.
목적격일 때는 who, whom, that.
Who, whom, that.
오, 네. 그 다음 소유격일 때는 whose 이렇게 쓴다.
Whose.
맞아요?
네.
네. 자, 그래서 요거를 이제 간단하게 살펴봤는데 쌤 그래머에서 요 관계대명사 파트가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한 손으로 해서 어려움이 있군요. 자, 요거 책, 요 부분에서 자, 관계대명사 요 표 보세요. 표. 관계대명사 여기 똑같이 예문 해놨잖아요.
네.
She has a son, he is a doctor. 그럴 때 she has a son who is a doctor 해가지고 앞문장과 뒷문장에서 공통으로 나오는 단어가 a son, a son과 he죠. 그러면 뒤에 he를 지우고 a son은 무슨 사라고 그랬죠 아까?
선행.
선행사, 그죠? 앞에 것을 선행사라 하고 뒤에 단어를 생략하면서 관계 맺어주는 관계 대명사를 넣는 것이다. 선행사가 사람이면서 he가 주격이므로 관계대명사 who를 넣는 것이다. 이렇게 설명해 놨잖아요.
네.
근데 이 표를 이제 외워야 되는데 선행사가 사람일 때는 뭐를 쓴다고? Who, 소유격은 whose, 목적격은 who나 whom 두 개 쓰고 사물일 때는 뭘 쓸까요?
Who.
사물일 때는 who를 못 쓰니까 which.
Which.
그 다음에 소유격은 of which나 whose. 그 다음에 목적격은 which를 쓴다. 사람 사물이 같이 있어. 나와 나의 뭐 집 또는 나와 나의 고양이 이런 식으로 사람 사물이 같이 있을 때는 고민하지 말고 뭘 써라? 여기 있어요. 뭘 써라? <laughs> That을 써라.
That.
내 얼굴 보면 답이 나오나 봐요. 소유격은 근데 that의 소유격은 없다.
아, 없음.
그리고 목적격도 뭐다?
That.
That이다. 그래서 요 표를 이해하는 것까지 한번 했고요.
네.
관계대명사는 이제 야금야금 요만큼 하고 또 다지고 요만큼 하고 이렇게 천천히 진도 나갈 예정이에요. 현재 완료는 좀 다 암기하면 우리 예문으로 한번 해봐요. 알겠죠? 오늘 수고 많았어요. 8분 16초 녹화했네요.
네.
오케이. 수고 많았어요. I love you.